네, 여기는 미로입니다. 네, 한번 탈출해 볼게요.
구독.
당연히 깨지진 않겠죠? 얍삽이 안 됩니다. 제가 어디서 본 게 있는데 일단 미로 탈출할 때 꿀팁, 바로 오른쪽으로 가라. 한번 제가 오른쪽으로 붙어서 가보겠습니다. 네, 진짜 이게 한쪽으로 붙어서 가면 이게 깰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진다고 하거든요. 왼쪽 있죠? 하지만 저는 오른쪽으로 갑니다. 왜냐? 그냥 아무 이유는 없습니다. 자, 여긴 막혀 있으니까 자, 이제 한번 틀어줍니다. 왠지 돌아온 것 같은데 이게 뭐야? 한 바퀴 돌아왔네? 레전드. 네, 오른쪽으로 가면 안 됩니다, 여러분. 자, 제가 실험을 함으로써 여러분은 한 가지 지식을 더 얻은 겁니다. 그렇다면 이번엔 왼쪽으로 가볼까? 그러니까 뚫려있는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네, 막혀있네요. 진짜 감은 더럽게 없네요. 근데 뭐 미로가 뭐 어려워봐야 뭐 얼마나 어렵겠어. 자, 여기서부터는 이제 어떻게 가야 되냐. 어느 것을 고를까요? 보세요. 왼쪽으로 가야 되네요. 어? 거의 다 나온 것 같은데 진짜? 야, 정말 기가 막히게 벽으로 왔네요. 잠깐만, 내가 어디로 왔더라? 까먹었다. 어? 아닌데 내가 일로 온 것 같은데? 근데 바로 옆인데 출구가? 그럼 뒤로 가야 돼 일단. 어이씨, 이거 어렵네. 여기로 가. 여기 내가 왔었던가? 일로 가. 아, 내 직감대로. 어? 탈출인가? 탈출은 무슨 씨. 돌아왔네. 아니, 다시 시작 지점으로 왔잖아. 뭐야 이거.
구독.
자, 지금부터 미로를 해볼 겁니다. 자, 기분 탓이에요 여러분. 지금 시작하는 겁니다. 네, 가운데로 가야 될 것 같아. 자, 여러분, 이럴 때일수록 침착하게 기억을 되짚어 보면서. 자, 여기 아니고 여긴 체크 완료. 그러면 이쪽으로 가봐 한번. 저긴 막혀 있었으니까. 어? 어? 됐다. Congratulations. Clear.